네, 안녕하세요. 이사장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수도권에 위치 좋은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사진에 보는 것처럼 꼭대기층이긴 해요. 근데 이제 가격대가 1억대고 3룸 방 3개에다가 괜찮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죠. 그래서 뭐 장단점이 좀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게 싸게, 왜 이렇게 싸냐, 그죠? 여기가 위치가 화성 봉담이거든요. 그래서 봉담이 사실 집값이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화성시하고 이제 수원 쪽에서도. 근데 이제 수원 쪽에서 접근성이 더 좋아요. 그죠? 그래서 가격이 이제 보면은 감정가가 2억 3천인데 최저가가 1억 1천까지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저렴하냐라는 거는 이제 지분 때문에 그래요. 50%만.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땅이 6평, 건물이 12평이죠. 근데 이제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24평, 전용 면적이 한 24평, 25평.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로 따지면 한 32평, 35평 정도 되는 아파트의 이제 반만 지분으로 경매가 나온 거죠. 그래서 그 지분 경매에 대해서 주의할 점이랑 해당 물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건 번호는 2022 타경 62460이고요. 감정가가 이제 2억대였는데 1억 1000까지 매우 싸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건물에서 보는 것처럼 그렇게 노후되거나 어떤 이제 오래된 그런 아파트는 아니고요. 2008년 사용 승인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은 지가 거의 이제 16년, 그렇죠? 올해가 24년이잖아요. 그래서 16년 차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위치는 이제 봉담읍, 그래서 312동 19층 1902호, 그래서 탑층이에요. 매각 일자는 4월 19일 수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지분을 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말씀드려보면은 이제 아파트인데 이렇게 2분의 1, 2분의 1만 2억 3천에 이제 감정이 돼서, 그리고 조사 기간이 이제 감정이 이제 22년 7월이니까 지금 23년, 24년, 지금 3월이죠. 그리고 4월에 이제 매각이니까 거의 이제 2년 정도 차이가 나죠. 그죠? 그래서 가격 차이가 상당히, 그 가격 감정했을 때 그 시일이 좀 지났기 때문에 시세에 대해서 좀 중요하게 좀 지켜봐야 됩니다. 전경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탑층입니다. 탑층입니다. 측면에서 이제 보는 것처럼 이렇게 돼 있고, 아파트 단지는 뭐 깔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312동이니까 들어가는 입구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깔끔하죠. 이제 평면도를 보면 좀 특이한 사항이 있어요. 보면은 방 하나, 두 개, 세 개, 그 다음에 거실, 뭐 주방, 식당 이렇게 있어서 약간 니은자로. 그래서 거실 쪽으로 보면 이제 여기가 남쪽이니까 약간 남향이죠, 남향. 근데 이제 약간 경사가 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남향 쪽으로 햇빛이 좀 잘 들어온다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이제 특이할 만한 게 다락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19층이란 말이죠. 19층이다 보니까는 꼭대기층만이 갖고 있는 어떤 다락이 있어서 추가 어떤 공간을 쓸 수 있는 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해당 그 물건이. 그래서 호별 배치도를 보면은 1호, 2호, 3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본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기역자의 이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12동 같은 경우는 전체 동수가 이제 뭐 301동부터 쭉 있죠. 근데 이제 312동은 아파트 안쪽에 있어요. 그렇죠? 아파트 안쪽에 있고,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1902호죠. 본건 같은 경우는 1919층, 19층 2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탑층이죠. 그래서 19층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 탑층이라는 점. 그리고 단지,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면은 세대수가 굉장히 많아요. 1036세대에다가 총 19개 동, 그리고 뭐 12층부터 23층까지 최고층이 되어 있고, 사용 승인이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2008년. 그리고 건설사는 이제 인강토건, 그렇죠. 중견 건설사가 지은 겁니다. 그리고 뭐 개별 난방에다 도시가스 뭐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한 가지 좀 챙겨봐야 할 점은 지금 황모 씨가 이렇게 전입이 되어 있는데요. 최선순위, 그러니까 이제 말소 기준일이 보면 2020년 5월 18일인데 임차인 전입, 그러니까 황모 씨의 전입일은 2016년. 근데 이제 이게 주거 임차인으로 되어 있는데 사실 보증금이랑 월세나 어떤 계약 정보가 전혀 없어요. 그냥 전입일만 빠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분 같은 경우는 뭐 부부가 살 수도 있고 어떤 이제 공동 소유자의 누군가 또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보통의 이제 그 진실한 임대차를 갖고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거를 제출을 하죠. 그렇죠? 제출을 하는데 제출을 안 했기 때문에 그래도 확실히 알아보려면 이분을 만나야 돼요. 그렇죠? 현장 가서 어떤 상황인지를 좀 챙겨 봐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제 전입일자가 빠르기 때문에 그 낙찰자가 추가로 물어줄 돈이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주의할 점이고, 본건이 여기 312동이죠. 그래서 인근에 보면은 그 아파트 대단지가 이렇게 좀 되어 있고, 주변에 아파트 대단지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버스 정류장, 그 다음에 초등학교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새 이제 뭐 초품아라고 하죠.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 이렇게 준말인데 그렇게 좀 되어 있다. 그래서 보면은 본건 인근으로 학교들이 좀 밀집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 아파트들도 있지만 여기 아이파크도 있고, 그 다음에 푸르지오 뭐 이렇게 있고, 중견 브랜드 그런 아파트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 대단지가 몰려 있으면 아무래도 이제 주거 인프라나 어떤 이제 그 생활 편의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봉담이긴 하지만 그래도 봉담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화성하고 그다음에 수원 쪽에도 접근성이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제 상당히 좀 저평가가 되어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고려한다면은 나름 지금 가격은 좀 메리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에 대해서는 이제 이따가 실거래가랑 시세를 보며 그래서 한번 볼게요.
그리고 본건 아래쪽으로 보면 수원대학교가 있어요. 그렇죠? 수원에는 이제 수원대학교가 있죠. 그래서 되게 좀 크게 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깝고요. 그리고 봉담 IC, 봉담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뭐 따로 없습니다. 따로 뭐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봉담 IC 많이 들어봤죠. 봉담 IC 그쪽에서 직선거리로 1.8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뭐 차가 있다고 하면 뭐 전혀 나쁜 위치나 이런 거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본건 비슷한 평수, 그리고 이제 312동이죠. 그래서 이제 최대한 비슷한 매물을 좀 봤을 때 집주인들이에요. 집주인들의 호가가 보면은 지금 여기 7층, 4층이죠. 그래서 이제 보면 3억 2천에서 3억 3,500까지 어떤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본건 같은 경우는 감정이 3억 2천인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본건 감정이 3억 2천이 아니군요. 정정할게요. 이게 보면은 2억 3천, 그죠? 그러니까 이제 호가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감정이 사실, 왜냐면 이제 감정이 아까 보셨다시피 2022년, 그러니까 이제 벌써 2년 전이에요. 2022년. 그러니까 이제 아파트 가격이 한창 오를 때 감정이 됐기 때문에 고가가 감정이 돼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도 감안을 한다고 하면은 지금 최저가는 50%긴 하지만 최저가가 1억 1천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제 3억 2천이니까 3억에만 팔아도 지금 1억 5천씩 해서 대략 한 4천 정도의 어떤 그 차익이 좀 생기죠. 그리고 보면은 그 2002년 6월에 최고점이 이제 4억. 그러니까 이제 감정이 아까 본 것처럼 그 좀 높게 된 게 지금 보면 2억 2천이었잖아요. 그쵸? 2억 2천의 이제 절반이니까 그래도 최고점이 감정이 돼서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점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이제 전고점이나 이런 가격대, 그러니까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고 지금 이제 미국에서도 올해 기준금리 인하를 좀 앞두고 있죠. 그래서 올해 6월에 뭐 최대 세 차례까지도 금리 인하를 염두에 두고 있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이제 금리 인하로 인해서 시장에서 이제 유동성이, 그러니까 이제 돈이 좀 풀리게 된다고 하면 부동산 경기가 좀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바로 좋아지진 않겠지만 저금리가 계속적으로 그 기조를 유지하다가 또 이제 저번에 22년 때처럼 경기가 좋아지면 전고점을 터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최대 오름폭을 좀 계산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래야지 경기 좋을 때 이제 좋은 가격에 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점 파악이 좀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실거래가가 올해 1월, 작년 10월, 8월 이렇게 해서 3억 3천에서 3억 2,500, 3억 1,500, 그러니까 3억 1,000에서 3억 3천까지 거래가 됐어요. 그죠? 근데 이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최저가가 지금 1억 2천, 1억 1000이죠. 본건 같은 경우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3억 1000, 3억 3천 있는데 그냥 3억에만 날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1억 1000이니까 4천에 대한 어떤 여유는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런 가격을 보면은 좀 메리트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최저가 1억 1000이고요. 50% 이건 지분이에요. 50%니까. 그래서 실거래가가 아까 3억, 지금 여기 3억이라고 써 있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3억 1에서 3억 3천. 그리고 이제 고점까지 본다고 하면 이제 4억까지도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폭은 충분히 이제 싸다는 것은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지분 경매 아파트예요. 그래서 지분은 이제 아파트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은행들이 대출을 잘 안 해주려고 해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즘에는 간혹가다 해주는 좀 은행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은행들에 대해서 이제 어떤 기조 변화가 있기 때문에 대출을 해주면 좋죠. 근데 보통은 대출을 안 해주기 때문에 1억 1000에 이제 만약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면 1억 1000이 온놈으로 이제 들어가요. 여기서 이제 플러스 세금도 알파가 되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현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목돈이 좀 들어간다. 그런 게 좀 단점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어떤 이슈가 있었어요. 지분이죠. 그러니까 지분이다 보니까 반드시 내가 50% 갖고 있죠. 그러면 이제 이 50%, 나머지 50%를 내가 사올 것인지, 왜냐면 이걸 사오면은 대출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출, 담보대출을 또 받으면 되니까. 근데 이제 대출 같은 경우는 본인의 어떤 신용 상태나 그 다음에 주택 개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할 건지, 아니면 이제 50%야 네가 나머지 그 50% 잔여자 있죠. 그래서 네가 사라 이렇게 할 건지, 이 지분 처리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 지분 공유자 있죠. 이 사람을 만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전입일이 빠른 점유자 있죠. 그러니까 이제 진정한 임차인인지 어떻게 상황인지를 모르니까 이 사람을 만나서 진짜 뭐 임대차를 갖고 있는지, 그죠? 왜냐하면 전입일이 빠르기 때문에 낙찰자가 만약에 그 임대차를 계약서를 갖고 있다고 하면은 그 보증금, 거기에 대한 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줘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두 가지가 이제 이슈가 있으니까 지분을 향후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전입일이 빠른 점주가 있는데 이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만 좀 해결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으로서는, 그죠? 지금으로서는 가격대가 충분히 싸고 위치가 뭐 나쁜 건 아니죠. 그리고 이제 오래된 아파트도 아니고, 그래서 가격도 싸고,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좀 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수도권에서 위치 좋은 1억대 아파트를 살펴봤습니다.